아유, 오늘 깨금 수확하는 거야?
어, 깨금이 이렇게 막 다 떨어지잖아, 바닥에.
벌써 다 익은 거야? <gasps> 진짜?
어, 이래가지고.
아유, 아깝다. 이게 다 깨금이네.
어, 주워야지, 이거 다. 익어서 떨어지는 게 이만큼 땄잖아.
어. 나는 그 겉에 잎이 노랗게 되면 따는 줄 알았더니.
아니야. 이렇게 하면 따는 거야.
어디 봐요.
올해 깨금이 아주 잘 달렸네요. 작년보다는 훨씬 사이즈도 크고 아주 알도 튼실한데요. 올해 깨금은 노루모이샘 풍년입니다. 아이고, 뚝뚝 떨어진다, 아주. 이게 익으면은 뚝뚝 떨어진답니다.
나도 이거 우리가 심어서 알았지 난 깨금인 거 처음 봤어.
깨금 모르는 사람 많지.
음,
특히 도시에 사는 사람은 깨금이 뭔고 모르지. 시골 출신들은 이제 야생 깨금, 야생으로 나는 깨금.
그러게요.
옛날에 우리 어릴 때는 이 깨금 옛날 이야기도 있어. 도깨비 요 깨금 깨부는 소리에 놀래서 도망간다는 어른들이 이야기를 해주거든.
음, 꼭 도토리 같아요, 도토리.
어, 아주 맛있지. 그런데 바로 이게 까도 되는데 까면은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 이제 시간을 두면은 요게 이제 약간 끝이 마르면은 어, 밤 까지듯이 쏙쏙 까진다고.
음, 말려? 아, 말라서 이제 부서지겠지. 어머, 어머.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생은 요거 한 절반 정도만 하지.
와, 정말 크다.
음, 크잖아.
헉, 이거 봐요.
음.
어, 희한하게 생겼어.
아.
음. 깨금입니다. 올해는 유독 더 큰 것 같은데?
어, 어.
알이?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도 도시에도 요, 저, 단독에 사시는 분은 요거 계란 깨금을 한, 이게 한 개 하면 이게 자가 결실이 잘 안 되니까 또 한 두 그루 이상 해서 심어 놓으면은, 어, 조금 몇 년 지나면 이렇게 깨금이 잘 달린답니다. 그런데 이것도 초반에 약간 약 방제를 해줘야 된답니다. 이게 노린재가, 어, 냄새 나는 거.
노린재? 맞아.
노린재가 그게 이게 초, 초반에 약 방제를 안 하면 여기다 안에다 알을 깐답니다. 알을 까면 요 안에 벌레가 생기죠.
음, 음, 그렇구나.
밤멜로. 밤하고 똑같습니다. 응.
그럼 못 먹잖아.
그렇지. 그러면 먹기가 좀 그렇지. 그거만 유념하시면은 충분히. 뭐 약 방제는 우리 고추에 치는 그런, 그런 약을 치면 되니까.
아이고, 많다. 뒤쪽도 많네.
어.
아이고, 이거 봐.
이봐요.
조롱조롱 달렸다.
어, 이렇게, 이렇게.
<gasps> 응, 아.
요게 한 개가 요렇게 세 개가 달리는 게 있고 두 개가 요렇게 달리는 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두 개가 달리는 게 더 튼실하죠.
그것도 그렇구나. <laughs>
이만큼 나왔네요. 사과 바구니에 한 바구니 나왔는데요. 이런 거는 네 개짜리도 있는데 네 개짜리는 조금 좀 부실하죠. 이런 두 개짜리가 아주 튼실한데요. 아, 올해는 아주 깨금이 풍년이네요. 풍년. 이렇게 까면 도토리멜로 이렇게 쏙 빠진답니다. 빠지면은 요거 깨가지고 안에 깨면은 이제 도토리 알처럼 있는데 그걸 먹는, 먹죠. 먹으면 아주 고소하고 아주 견과류 중에서는 이것도 아마 고급 견과류 중에 들어갈 텐데요. 어, 노루무신이 요걸 조금 말려 가지고 이 껍질 다 까서 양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어, 깨금을, 개암이라고 하죠. 이 깨금을 따가지고 어, 놨는데요. 지금 이렇게 말렸네요. 이제 말려가지고 빼도록 하겠습니다. 알을 빼면 요렇게 나오죠. 이렇게 빼서 이제 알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익으면 요 도토리멜로 쏙쏙 빠진답니다. 이게 덜 익으면은 이게 안 빠지고요. 익으면은 요렇게 빠지죠.
음, 꼭 도토리 같아.
음, 꼭 도토리 같지. 음. 이렇게 이걸 따가지고 이렇게 잘 안 까지는 거는 이게 완전히 여물지가 않는 겁니다. 이거 깨면은 이거는 안에 곰팡이도 쓸고 그랬을 거예요. 한번 깨볼까요? 자, 자, 한번 이 잘 안 까진 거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이 없죠?
어머,
알이 없습니다. 이런 거는. 응.
귀엽구나.
어. 자, 그리고 잘 까지는 거, 까지는 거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이번에는,
자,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야물다. 알이 요렇게 튼실하게 들었죠.
음,
알이 요렇게 튼실하게 들었습니다. 요걸 이제 이렇게 껍질, 이거는 핀을 이거 안 벗겨도 된답니다. 안 벗겨도 적당히 요렇게 까가지고 이렇게 한, 어, 한번 먹어볼까요?
밤같, 밤같이 떨진 않더라고.
자, 이렇게 하면 알이 이렇게 되죠. 아유, 고소하고 맛이 좋답니다. 음, 좀 이따 당신도 먹어.
음,
음, 자, 계속, 계속 까도록 하겠습니다. 이 깨금이 아주 상당히 고소하답니다. 이게 호두나 밤 이런 거 땅콩하고도 또 다른 맛이 나는데요. 선수 교체했습니다. 자, 부지런히 좀 까보십시오. 송여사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 주십시오.
내가
어,
민낯으로 괜찮을까?
어, 민낯이, 민낯이 좋은 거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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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보고.
아휴,
민낯이 좋은 거지.
자신이 없는데.
<laughs> 자신이 얻고 있고 어디 민낯이 좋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내추럴, 내추럴입니다.
<laughs> 자, 오늘 며칠 전에 따놓은 지금 깨금을 지금 까고 있는데요. 이렇게 깨금을 까서 조금 이따 알맹이를 얼마나 튼실하게 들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깠다.
어, 다 깠어?
네.
아이고, 그래도 한 대박은 나왔네.
음, 꽤 된다.
음, 자, 이제 이걸 음, 한번 깨보도록 하겠는데요. 아이고, 깨금 소리 어떻습니까? 이 깨금, 깨금 깨는 소리에 도깨비가 도망갔다고 하죠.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도깨비 없죠? 자, 도깨비가 도망갈지 모르니까 도깨비는 긴장하시고요. 쫙! 자, 이렇게 알이 나왔네요. 아하. 요 큰 것만 떼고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음, 음, 음. 도깨비, 도깨비 어디 갔냐? 있냐? <laughs> 자, 우리 조감독도 오늘 까고, 까고 하느라고 고생 많았는데. 자, 어, 줘봐. 자,
음,
어때?
고소하지.
고소해?
밤도 아니고, 음, 도토리는 떨고, 또 호두와는 좀 다르게.
음, 호두도 아니고. 음.
음,
근데 저 도깨비가 도망간다. 오, 도깨비 잡아, 도깨비.
고소한 맛이 나요.
음. 오늘 노루모이센 일 년 농사 마무리 하나 했는데요. 이 깨금 일 년 농사 다 마무리 했네요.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시골 생활을 계획하고 계시거나 꿈꾸시는 분들은 꼭 요 깨금나무 한 두 그루 적당한 곳에 심어 놓고 소소한 즐거움을 한번 맛보시길 바랍니다. 아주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